매월 14일, 알고 보면 재미있는 기념일. 1월 14일, 다이어리데이. 연인끼리 서로 다이어리를 선물하고 1년치 데이트 계획을 세우는 날. 2월 14일, 밸런타인데이. 여성이 남성에게 초콜릿을 선물하며 사랑을 고백하는 날. 고대 로마에서 시작된 감동적인 이야기까지. 3월 14일, 화이트데이. 이번엔 남성이 여성에게 사탕을 주며 고백하는 날. 사실 일본에서 만들어진 상업적인 기념일이었다. 4월 14일, 블랙데이. 솔로들의 날. 밸런타인데이와 화이트데이. 선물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자장면을 먹으며 위로를 나눈다. 5월 14일, 로즈데이. 연인끼리 장미꽃을 선물하는 날. 색깔별로 의미가 다르다는 사실 알고 있었나요? 6월 14일, 키스데이. 고백에 성공한 연인들이 입맞춤을 나누며 사랑을 확인하는 날. 7월 14일, 실버데이. 연인들이 은반지를 주고받으며 사랑을 약속하는 날. 8월 14일, 그린데이. 연인들이 숲속에서 삼림욕을 하며 힐링하는 날. 9월 14일, 포토데이. 함께 사진을 찍으며 추억을 남기는 날. 10월 14일, 와인데이. 연인이 와인을 마시며 분위기를 즐기는 날. 11월 14일, 무비데이 and 쿠키데이. 영화를 함께 보고 좋아하는 사람에게 쿠키를 선물하는 날. 12월 14일, 허그데이. 사랑하는 사람과 포옹하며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날. 여러분은 어떤 14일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